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수장입니다. 자, 오늘은 공주시 상왕동 농막촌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길에 예쁘게 붙어 있는 그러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길과 토지 사이에 수로가 하나 있는데 이건 steel grating이나 이런 걸로 연결하면 바로 내 차가 본 토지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자, 이렇게 망이 쳐져 있는데요. 망 우측이 바로 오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토지 끝부분까지 가볼까요? 가보니까 앞쪽 토지하고는 단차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시야에 걸리는 거 없이 멀리까지 시원하게 트여 있는 곳입니다. 현재로서는 묵어 있는 밭이기 때문에 포크레인 작업만 하루 하면 네모 반듯한 그러한 모양의 토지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앞에 걸리는 거 하나 없이 시원하게 광경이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이쪽으로 보면 비록 멀지만 금강도 살짝 보이네요. 자, 오늘 토지 제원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면적은 337제곱미터로 평으로 따지면 약 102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